안녕하세요. JN테크리뷰의 개사장입니다. 오늘은 7, 8월 동안 있었던 인상적인 노트북 관련 뉴스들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텔의 11세대 타이거레이크 CPU 출시 소식입니다. 최근에 인텔이 9월 2일에 뭔가 엄청난 것이 공개됩니다 라는 티저 이미지를 업로드했는데요. 현 시점에서는 당연히 타이거레이크 CPU의 공식 출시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올해 초에 개최됐었던 2020년 CES 이벤트에서도 살짝 공개가 됐었던 내용이었죠. 이번 11세대 타이거레이크 CPU는 15W 등급의 저전력 노트북 프로세서에 국한될 것으로 보이고 45W 등급은 2021년 상반기에 공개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텔의 주장에 따르면 기존 10세대 CPU와 비교해서 성능이 약 30% 정도, 내장 그래픽의 성능은 최대 2배 가까이 상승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공개된 벤치마크 점수들은 모두 구체적인 테스트 환경이나 사양이 공개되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된 것들이어서 아직 소비자 입장에서는 인텔의 주장을 100% 신뢰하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특히 인텔이 수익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그래픽 프로세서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부서를 통폐합할 수도 있다는 루머가 돌면서 향후 불안감을 더해가고 있는데요. 11세대 타이거레이크 노트북이 출시되는 대로 JN테크리뷰에서 최대한 빠르게 공수해서 테스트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인텔 관련 소식입니다. 인텔이 2021년 하반기에 출시하기로 예정했었던 7nm 프로세서가 약 6개월 정도 지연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인텔은 2015년부터 현재까지 14nm 공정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노트북 시장에서 당분간 AMD 라이젠 CPU의 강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발표 이후 인텔의 주가는 폭락했으며 일부 주주들은 인텔을 대상으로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는데요. 2019년에 인텔이 투자자 유치 미팅에서 2021년 하반기에 7nm CPU 양산화를 약속한 바가 있었기 때문에 제법 치열한 공방전이 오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7nm CPU부터는 인텔이 자체 생산을 하지 않고 외부 파운드리에 위탁 생산을 맡기는 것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사실상 내부적으로 신공정의 CPU 양산에 어려움이 있다고 우회적으로 자백한 셈이라고 볼 수 있겠죠. CPU 위탁 생산 파운드리 후보로는 크게 TSMC와 삼성전자가 거론되고 있는 가운데 향후 인텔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텔 CPU 기반의 노트북이 인기가 점점 떨어짐에 따라서 라이젠 르누아르 노트북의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코로나 파동과 중국의 수해로 인해 노트북 생산에 많은 차질이 빚어지고 있어서 당분간 인기 노트북 모델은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제로 인기 모델들은 지금 당장 주문을 해도 한두 달 정도 기다려야 수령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은데다가 배송이 지연되는 사태도 상당히 자주 볼 수 있는데요. 만약 급하게 노트북을 구매하셔야 한다면 할인을 위해 지나치게 기다리는 것보다는 적당한 가격에 매물이 있을 때 구매하는 것도 고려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 노트북 시장보다는 주식시장에서 더 논란이 되고 있는 주제죠. 바로 소프트뱅크의 ARM 매각설입니다. ARM은 현재 대부분의 스마트폰과 태블릿과 같은 모바일 기기에 사용되는 CPU를 설계하는 회사인데 애플의 A 시리즈, 삼성의 엑시노스, 퀄컴의 스냅드래곤 같은 칩셋이 모두 ARM 기반입니다.
최근에 코로나 파동으로 인해 소프트뱅크의 현금 흐름이 악화되면서 매각 결정이 내려진 것도 있겠지만 기존에도 소프트뱅크는 라이선스 수익만을 추구하는 암의 경영 방식에 대한 불만이 많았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애플도 향후 맥북을 인텔 CPU가 아니라 ARM 기반으로 제작할 것이라고 공개가 된 상태여서 향후 ARM CPU의 중요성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과연 ARM의 새로운 주인이 누가 될 것인지에 대해 IT 마니아뿐만 아니라 경제 전문가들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ARM의 예상 매각액은 50조 원 정도라고 하는데 그 정도 인수가 가능한 기업으로는 현재 애플과 삼성전자, 엔비디아 정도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애플과 삼성전자가 이미 ARM 인수에 관심이 없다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표명을 한 상태여서 엔비디아가 향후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네, 다음은 슬픈 소식입니다. 대만의 대표적인 IT 제조사인 MSI의 찰스 치앙 CEO가 7월 7일 본사 건물에서 추락해서 사망했다고 합니다. MSI 측에선 이 사고가 자살인지 타살인지 여부에 대해서 밝히지 않은 상태고요. 고 찰스 치앙 CEO는 2019년 상반기부터 MSI의 CEO로 취임을 해서 기존에 경직되어 있었던 MSI 노트북 라인업에 새로운 활력소를 불어넣은 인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신제품 출시 소식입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구성으로만 출시되던 라이젠 노트북도 최근엔 조금씩 고급 모델이 눈에 띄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레노버의 요가 슬림 7, 에이수스의 젠북 UM 시리즈, HP의 Envy X360, 싱크패드 T 시리즈 모두 각 제조사의 고급 모델인데 르누아르 CPU가 장착된 모델도 국내 정식으로 출시가 많이 됐습니다. 라이젠 르누아르 노트북을 원하지만 너무 저렴한 모델을 꺼려하던 소비자분들에게는 희소식이 될 것으로 보이네요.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9월 이후부터는 인텔의 11세대 타이거레이크 노트북들도 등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확실하게 공개된 모델은 레노버의 요가 슬림 7, 에이서의 스위프트 5 정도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지난 한 달 동안 노트북 시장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다음 달에도 노트북과 관련된 알찬 소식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은 영상 댓글이나 디스코드 오픈 채팅을 이용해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